날 위해 펼쳐진 드넓은 우주를 바라보면 힘들어도 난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보지마. 난 정말 울지는 않을 거야. 함께하는 내 친구들이 있으니까. 빛처럼 전설처럼 힘껏 달려 높이 뛰어 저 바람을 넘어 안개 같은 틀에 서면 차분히 가라앉는 거친 숨결 따라갈 거야. 승리를 향해 아무리 힘들어도 난 할 수 있어.
은영아, 드디어 때가 됐어. 너와 함께 싸울 수 없는 게 유감이구나. 하지만 녀석들한테 이 지구를 넘겨줄 수 없어. 꼭 지켜내겠어. 너와 그 아이한테 보여주겠어.
저 누구시죠? 코치님 아니세요? 코치님께서 여긴 왜?
빛나야.
어? 저게 뭐죠?
왔군. 드디어 네리리 성인이 나타났어. 위험해!
교장 선생님!
진정해! 여기서 탈출하는 게 우선이야!
혈압, 맥박 모두 저하.
우선 경련 완화제를 1g 주사해. 그리고 관부를 소독하도록 곧 수술에 들어간다. 어서 서둘러!
금빛나, 진정하고 내 말 잘 들어라.
네?
앞으로 몇 시간 후에 내 인생이 완전히 바뀔 거야.
네? 금민철.
미스터 미라클은 가명이야. 그의 진짜 이름은 금민철이지. 너의 아버지시다.
하지만 엄마는 아빠가 돌아가셨다고 했는걸요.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던 사정이 있었어.
어떤 사정이죠?
어서 나를 따라오너라. 이곳은 5.1구역이다. 외우주에서 침략한 생명체인 우주인에 대한 대책을 연구하는 곳이지.
우주인이요? 그런 게 정말 있나요?
아까 원반처럼 생긴 우주선을 봤지? 그건 네리리 성인이 선제 공격을 한 거야.
내리리 성인?
안경수.
그래, 놀드만.
400년 만에 만나는 것 같군.
네?
당신 아직도 살아있었어? 오래도 사는군.
난 죽지 않아. 너희들과 결판이 나기 전까진 말이야.
너희들처럼 약한 생명체가 최첨단 과학기술을 지닌 우리 네리리 여왕님을 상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인류는 약하지 않아. 너희들을 맞이할 만반의 준비가 돼 있다.
와군, 드디어 본부대가 출동했어. <laughs> 이제 지구는 네리리 성인의 것이다.
절대로 그렇게 되진 않을걸.
저기 교장 선생님, 400년 전이라뇨? 그리고 네리리 여왕이라니 무슨 얘기예요?
아가씨, 아무것도 모르나 보군.
아?
그렇다면 내가 설명해주지. 너희들의 슬픈 운명을 말이야. 서기 2015년 7월 3일 지구에 한 명의 용사가 내려왔다. 난 네리리 성의 정찰대원이었어. 난 누군가와 달리기 경주를 했지. 내가 이기면 지구를 갖기로 하고, 용사는 근처에 있는 학교 운동장에서 어떤 사람과 달리기 경주를 하게 됐지. 그런데 말이야, 지구인의 비겁한 수작으로 용사는 결국 패배하게 됐어. 하지만 이걸로 이겼다고 생각하지 마. 난 단지 부하일 뿐이니까. 이제 곧 내릴 행성에 정예부대가 도착할 거다. 벌써 지구의 위치를 본부에 알렸지. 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 딩동댕.
거대 물체가 빠른 속도로 접근 중.
공격 시스템 작동 불가능.
긴급 대피, 긴급 대피! 모든 직원과 학생 여러분은 당장 탈출 준비를 해주십시오. 긴급 대피, 긴급 대피, 긴급 대피!
무슨 일인가?
큰일 났습니다. 대학 위성이 알 수 없는 거대 물체와 충돌해 파괴됐습니다.
뭐라고?
대학 위성이 파괴돼요?
거대 물체가 그대로 대기권에 돌입, 남극으로 하강하고 있습니다. 남극 훈련학교로 낙하!
왔군. 부대가 도착한다는 메시지야. 어리석은 지구인들아, 내리리 여왕님께 무릎을 꿇어라.
대학위성과 남극 훈련학교를 파멸시킨 물체는 네리리 성인이 보낸 도전장으로 판명됐습니다. 도전장에 의하면 네리리와 싸우는 거대 운동회는 지구 표준 시간으로 한 달 후며 7명의 대표 선수를 준비하라고 합니다.
7명!
1대1이 아니었습니까?
대학 위성은 어떻게 됐소?
대학 위성에 남아있던 상위권 학생들은 모두 부상을 당했습니다. 7명의 전사를 모으는 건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끝이야. 인류는 이제 끝이라고.
차라리 항복하는 게...
어차피 질 거라면 평화적으로 이끌어가는 게 인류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만.
항복이라니 무슨 소리입니까? 응? 싸워보지도 않고 항복하다니 억울하지도 않습니까?
아, 미라클 진정해.
이제 와서 뭘 할 수 있겠어? 할 수 있습니다. 한 달이면 충분합니다. 최강의 전사가 저기 있어요.
응? 응?
그때부터 300년이 흘렀어. 난 이 순간을 위해 최고의 육상 선수들을 육성하는 데 혼신의 힘을 쏟았다. 물론 거기엔 교관들의 힘이 컸다. 그 중에서도 금민철 교관은 얼굴을 숨기고 이름도 숨기고 가족을 버리면서까지 지구를 구한다는 막중한 임무를 위해 인생을 바쳤어. 네리리 성인과 겨룰 거대 운동회를 위해서. 네리리 여왕은 여자라고 들었다. 규칙상 남자는 거대 운동회에 참가할 수 없어. 지구를, 인류를 구하기 위해 키워낸 최강의 육상 전사 금빛나. 그것이 바로 코스모 뷰티다!
좋아! 지구는 내가 지킨다! 모두 덤벼라! 나라야! 어? 빛나! 달릴 수만 있으면 어디든지 가겠어! 먹을 것만 있으면 사냥은 어디든지 가겠어!
크리스 크리스토퍼, 넌 교리를 어겼다. 수녀로 인정할 수 없어.
네.
후회하지 않나, 크리스?
안 합니다. 수녀가 될 순 없어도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친구인 빛날 얻었으니까요. 빛날 위해서라면 전 몇 번이라도,
크리스!
몇 번이라도 달릴 수 있습니다. 승부다. 그래. 각자 위치로. 준비!
미안하지만 이 승부는 잠깐 미뤄줘야겠어.
아이라!
웬일이야, 금빛나?
그 모습은...
<laughs> 7개월 됐어.
나왔어, 여보.
아쉽지만 아이라는 제외해야겠는데 앞으로 한 명 남았어.
네! 잘했어, 로레타. 또 기록을 깼어.
10초대로 진입하는 건 시간 문제라고.
출발한 직후에 좀 더 상체를 빨리 세워봐. 그럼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
어?
<laughs>
코스모 뷰티인 금빛나 언니?
여기에 제시 거트랜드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 왔는데.
어?
골인 1등 제시 커틀랜드.
로레타! 여기 오면 안 된다고 했잖니?
정말 놀랍군. 필드의 핵탄두란 별명까지 붙을 만큼 거칠었던 자네가 점잖은 신부님이 됐다니.
옛날 생각을 하니 새삼 부끄럽군 그래. 그래,
왜 그러나?
제시를 데리러 왔나?
지구가 위기에 처한 지금 우리한텐 제시의 재능이 꼭 필요하니까.
자넨 제시에 대해 많은 오해를 하고 있었군. 그 아이는 재능이 뛰어난 천재는 아니야.
싫어. 난 그런 일에 흥미 없어.
우리한테 제시가 꼭 필요해. 부탁이야. 제발 우리를 도와줘. 여기서 한가롭게 내기 육성이나 하고 있을 때가 아니란 말이야.
시끄러! 네가 뭘 안다고 마음대로 지껄이는 거지? 지금까지 고생이라고 모르고 지냈던 네가 가난한 사람의 고통을 알기나 해? 너한텐 초라해 보이겠지만 내게는 무척이나 소중한 곳이야. 돌아가. 난 가지 않겠어.
알았어. 돌아갈게. 하지만 그 전에 나와 한 번만 달려줘. 가기 싫으면 안 가도 좋아. 그 대신 다시 한 번만 나와 달려줘.
좋아.
아무 데서나 볼 수 없는 대경기. 연승을 거듭하는 슬림가의 영웅 제시 커틀랜드와 금년도 코스모 뷰티인 금빛나 두 선수의 불꽃 튀기는 승부가 펼쳐지겠습니다.
금빛나. 그만두고 싶으면 빨리 말해. 이런 데서 내기 육성을 하는 건 코스모 뷰티의 품위를 떨어뜨리는 일이니까.
상관없어.
On your mark. Ready?
제시는 자네나 다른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천재는 아니야. 그저 평범한 소녀에 불과하지. 만약 자네 눈에 그 아이가 천재로 보였다면 그건 아마 제시의 피나는 노력 덕분일 거야. 그 아이는 단 하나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뼈를 깎는 듯한 처절한 노력을 했으니까.
목표?
그래, 한은영처럼 전설적인 코스모 뷰티가 되는 거지. 그랜, 데려가주게. 제시는 여기 있긴 아까워.
응?
빠르다! 정말 빠르구나, 제시! 무승부야! 제시, 무승부야. 제시, 고마워. 너와 달릴 수 있어서 기뻤어.
기다려. 이건 말도 안 돼. 무승부라니. 난 무승부라는 걸 절대 인정할 수 없어. 로레타, 미안해. 난
가세요, 언니. 감동적이었어요. 제시 언니 오늘 너무너무 멋졌어요. 눈이 부실 정도로 빛났어요. 뭐라고 할까? 제시 언니는 오늘 마치 여신 같았어요. 그러니까 저 코스모 뷰티 언니랑 같이 가서 함께 달리세요. 그래야 오늘처럼 멋지게 달리는 모습을 또 볼 수 있잖아요.
그래, 약속할게.
금빛나. 너한테 절대로 지지 않겠어. 왜냐면 난 네가 마음에 안 들거든. 상대는 우주인이고 남은 시간은 한 달. 서둘러야 돼. 가자, 금빛나.
이제 됐어.
이제 지구를 구할 7인의 육상 전사가 다 모였다. 올 테면 와봐라. 내리리 성인!
날 위해 펼쳐진 드넓은 우주를 바라보면 힘들어도 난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보지마. 난 정말 울지는 않을 거야. 함께하는 내 친구들이 있으니까. 빛처럼 전설처럼 힘껏 달려 높이 뛰어 저 바람을 넘어 안개 같은 틀에 서면 잡음이 가라앉는 거친 숨결 따라갈 거야. 승리를 향해 아무리 힘들어도 난 할 수 있어.